시립미술관 교육홍보과장 유숙이입니다. 오늘 어, 좋은 날씨였다가 갑자기 이렇게 아침에 비가 내렸는데 다행히 지금 개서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번 전시는 어, 사진 아카데미가 올해로 네 번째로 개최되는데 예전에는 저희 은평구에 있는 혁신센터 내에 세마 창고에서 진행이 되다가 올해 처음으로 이곳 벙커에서 전시가 개최되는데 처음 이곳에서 준비하면서 서로 느낌이 어땠었는지 궁금합니다. 이 사진 아카데미는 저희 시립미술관과 서울시립미술관 후원회 세마인이 함께하는 협력 프로젝트입니다. 어, 올해 네 번째, 네 번째로 서울 오늘을 찍다 전이고, 어, 사진 아카데미 회원들이 저희 이 사진작가이신 이영국 선생님과 이상엽 선생님과 함께 일 년에 걸쳐서 서울을 연구하고 사진으로 기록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올해 주제는 서울의 공원과 경계라는 주제로 관찰하고 공간이 가진 역사와 현대적인 의미를 다양한 시각으로 제시한 전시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월 이십팔일 목요일까지 이곳 세마 벙커에서 전시가 진행이 됩니다. 먼저 이 자리를 축하해 주러 함께하신 저희 시립미술관 유병홍 관장 직무대리님께, 직무대리님께서 인사 말씀을 잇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미술관 관장 직무대리를 맡고 있는 경영지원부장 유병호입니다. 아, 아, 오늘 하늘도 우리 사진 아카데미 전시 개막을 축하하듯이 새벽부터 많이 아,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아, 또 직장 다니시면서 매월 이 야간 수업과 주말 현장 출산을 십 개월간 지속하신 아, 사진 아카데미 결실을 어, 서울시의 미래유산 현장인 이곳 세마벙커에서 어, 개최하는 것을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사진, 사진 아카데미를 진행해 오신 이상엽 작가님과 이영욱 작가님의 노고에도 감사드립니다. 아, 사진 아카데미의 올해 주제는 서울에 산재하는 다양한 공원들의 역사, 그 가치와 효용성을 또한 서울의 주변부 밖에서 다양하게 관찰되는 시선을 담아내는 아, 서울의 공원과 서울의 경계라고 들었습니다. 아, 매년 빠르게 변화하는 아, 찰나의 서울을 이러한 사진으로 담아내는 활동이 어, 보다 많은 의미가 있다고 여겨집니다.
아, 사회를 맞이한 서울시립미술관 사진 아카데미가 앞으로도 서울시민과 함께하는 아, 지속가능한 아카데미가 될 수 있도록 어, 회원 여러분들이 객체가 아닌 어, 주체가 되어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앞으로도 서울시립미술관을 후원하는 사단법인 새마인과 서울시립미술관을 오랫동안 기억해 주시기 바라며 아카데미를 지도해 주신 두 분 작가님과 아카데미 회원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어, 이천십팔 년 서울사진 아카데미를 함께 이끌어주신 두 작가 선생님을 모시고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상엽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상엽입니다. 어, 고생하셨고요. 그, 이런 자리는 이제 저보다는 여기 이제 사진을 거신 분들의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어, 일 년 동안 고생하셨고, 어, 이 성과물들이 모두 다 같이 공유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영욱 선생님. 예.
네, 비반을 맡아서 진행한 이영욱입니다. <laughs> 그, 다소 좀 어렵고 추상적인 개념이었어요. 경계라고 하는 것이. 근데 저희 반은 그 주제를 어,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 생각을 했, 했었고, 실제로 또 서울의 외곽 경계를 또 가고, 또 가깝게는 동네, 뭐 직장, 또 집 안팎 이렇게 경계를 어, 찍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경계라고 하는 애매모호한 어떤 추상적인 개념들과 다르게 현실 공간에서 경험하는 것들을 부딪히게 될 것이고, 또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생각이 처음에 작업하기 전과는 달라졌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사진, 어, 그게 이제 어떤 아카이브로 추적되면은 이후에 또 새로운 해석들이 계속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서울 오늘을 찍다라고 하는 서울미술, 어, 시립미술관에서 하는 이, 어, 사진 교육 방법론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고, 또 내년에는 너무 어렵다고 주제를 해서 아주 시-, 쉬운 상투적인 랜드마크로 하려고 합니다. 예. 하여튼, 어, 열심히 해주신, 어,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제가 오히려 굉장히 기쁘거든요. 좋은 결과의 작업들이 나와서 아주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번 전시에 사실은 제일 많이 애쓰신 분들이 우리 여기 함께 하신 회원님들인데요. 일일이 소감을 다 들어볼 수는 없고, 어, 양, 어, 저희가 두 반이 있는데 두 반 대표 선생님의 소감을 대표로 듣겠습니다. 먼저 A반은 김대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 A반 반장 맡아서 일 년간 <laughs> 일했던 김대한입니다. 어, 따로 드릴 말씀은 없고요. 올해 사실 공원이라는, 작년까지만 해도 저희가 이렇게 단일 주제보다는 개별 주제를 서울로 엮어내는 작업을 많이 했는데, 올해는 단일 주제에 대한 그 작업들을 진행하시면서 사실 중반까지 주제가 많이 잡히지 않아서 많이 고생하셨었는데요. 막판에 작가님들이랑 저희 작가님이랑 저희 참여 작가님들 다 고생 막판에 다 집중하셔서 저희 반은 되게 일괄된 주제로 공원에 대한 아카이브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너무 수고하셨고요. 오늘 저희들 축제니까 잘 즐기시고 또 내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교 다닐 때 반장 안 하셨던 분들이 여기서 계속 반장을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B반의 우리 성대식 선생님이 계속 반장을 하시는 것 같은데 소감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도석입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이제 서, 이제 서울시립미술관 네, 이런 프로그램 아카데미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그 A반 이영욱 교수님, 그리고 이제 이상엽 선생님, 그리고 현선영 선생님 어디 계시죠? 아, 감, 너무 고마워, 고마웠었고요. 그 다음에 꼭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뵙는데요. 항상 이렇게 저, 저희 그 사진바다 박명호 선생님이 이번에 홍보를 잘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손님들이 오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고, 아니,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그 A반 선생님들 좀 앞으로 좀 나와주시겠어요? 에, 아야, B반 선생님들. 아, 예. 조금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좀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여기는 연령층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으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삼십 대 초반부터 해가지고, 네.
예, 어우.
저희 지금 이렇게 보시, 보시듯이 정말 자, 멋지시죠? 저는 이제 이 멋지신 분들하고 일 년 동안 사진 작업을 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하여튼 저는 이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내년에도 반장 계속 하시나요?
예, 아무튼 이번 전시 준비하시는, 준비하신 회원님들 너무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고요. 어, 우리 작가 선생님 또 우리 교육전시 진행해주는 후원회 및 우리 담당자 현성환 씨하고 우리 교육 담당 최명 씨 깊은 감사드립니다. 사실은 저희가 예산이 빠듯해서 맛있는 건 준비 못했지만 마음으로는 따뜻한 차 한, 한 잔과 다, 작은 다과를 준비했으니까 드시면서 전시를 함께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으로 개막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